26평 2억대, 34평 3억대 합리적인 가격에 내 집 마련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남동탄 오산 26평 2억대 34평 3억대 아파트입니다. 1718세대이고 동탄 신도시가 바로 옆에 보이는 동탄생활권, 오산생활권. 주위에 오산역, 오산대역, 동탄역, 롯데마트, 이마트, 오산시청이 위치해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이고 사업 승인이 곧임박한 내년 25년에 착공하여 28년에 입주하는 아파트입니다. 22년 4월 지구단위계획구역 수립하였습니다. 24년 건축심의 접수 완료하였습니다. 위치는 오산 시원동 675번지 남동탄 서희스타힐스 파크시티입니다. 16개 동 1718세대이고 지상 28층 지하 3층 주차대수는 2418세대입니다. 49타입, 59타입은 마감되었고요. 현재는 26평, 30평, 34평 선착순 가능합니다. 단지 내에 힐링숲공원, 광장, 어린이 놀이터 등 휴식공간, 운동시설들이 잘 되어 있네요. 사업지 주변 600m 바로 옆 우남뜰 AICT 도시개발사업 5605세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초중고 학교도 근처에 가깝게 위치해 있네요. 바로 옆에 롯데캐슬 스카이 시티자이 아파트 등 총 1만 3,000세대의 신도시가 이뤄집니다. 바로 옆 롯데캐슬 스카이 24년 입주 최근 33평 실거래 5억 8천만원. 바로 근처 시티자이 19년 입주 33평 최근 실거래 5억 1천만원입니다. 최근 10월 분양된 오산 양산동 힐스테이트 33평 7억 2천에 분양했습니다. 중도금이자 후 불제의 평당가는 2,166만원입니다. 최근 분양된 양산동 롯데캐슬 위너스 33평 5억 6천 중도금이자 후 불제. 평당가는 1,673만원입니다. 남동탄 서희스타힐스는 사업 승인이 임박했고 내년에 착공을 앞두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26평이 2억대부터 34평이 3억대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입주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24년 국토부 장관 오산시장님이 GTX 신호선도 발표하여 28년 개통 예정입니다. 동탄 오산 도시철도 개발로 서울과 수도권으로 빠른 이동도 가능해졌습니다. 남동탄 서희스타힐스는 현재 선착순 동호 지정 접수 중에 있습니다. 바로 위에 전화로 방문 예약 상담 가능하오니 이번 기회에 합리적인 가격대로 내 집 마련 꼭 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26평형 방 3개 욕실 2개 영상 확인해 보셔요. 영상 계속 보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